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에어비스입니다. 제가 오늘부터 여러분들 문상 이벤트를 시작했는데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매주마다 문상 만원짜리 5장씩을 여러분들에게 드립니다. 꼭 좀 부탁드릴게요. 뿌잉! 안녕하세요, 에어비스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동안 흔하게 봐왔던 아이템 비교가 아닙니다. 정말 유튜브 영상 중에서는 이거 비교한 사람 거의 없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 에어가 직접 비교해드립니다. 자, 어떤 거? 바이라바 풀 세트이 좋다는 건 다 알아요. 맞죠? 근데 풀 세트이 아니라 이 바이라바 1무탐입니다. 오늘. 자, 물론 마부 상태가 좀 차이가 있겠지만 지금 여러분들 얼마나 세지나 지금 직접 한번 올려보도록 하시죠. 30억 정도가 뜨네요. 이게 아마 추댐 그런 것 때문에 약간의 변수는 있을 겁니다. 하지만 28억. 자, 일단 출혈 걸어주고 다시 한번 평균 딜을 일단 계속 합산을 해보고 32억 9600만이 본딜이 맞네요. 자, 확인하셨죠? 자, 이제 이거를 바이라바를 바꿨습니다. 32.96. 자, 이게 정확한 딜이네요. 자, 같은 조건에서 딜표를 초기화시키고, 자, 출혈을 좀 걸어주고, 얼마나 세졌을까요? 아, 잠깐만. 심지어 이것도 안 빼고 했는데 이걸 빼고 해야지. 기다려봐. 자, 이거 오라 빼고 해야지. 이것도 다 빠른 상태 맞죠? 아, 아까보다 다 빠른 상태 맞고. 씨발, 오라 빼면은 아까 나왔어. 속강이 저게 1 더 높다고 보시면 돼요. 자, 똑같은데? 딜 차이가 없는데? 기다려봐. 딜 차이가 없는데? 봐봐. 나 씨발 뭐 한 거냐? 딜 떨어졌는데 오히려? 지금 내 세팅 기준에선 딜이 떨어졌네? <gasps> 똑같은 조건에서 딜 약해. 아니, 차라리 이마부로 여기다 박았으면 35억 넘었네.
버서커 핀드워 갈 거냐고? 당연히 가야 되지 않겠냐? 얼마를 썼는데. 억울하지도 않냐? 핀드워 바로 간다. 얘들아, 나 스펙 다운그레이드하고 인식 올렸다? 게이득? 나 스펙 다운하고 스펙 다운되고 인식은 올라갔어. 병신 같은 게임이네, 진짜.